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Yeah, 책이 어렵다 말하던 우리 아이, 글자만 봐도 고개를 흔들던 아이, 걱정 말아요, 여기 있어요. 큰 글씨 큰 그림 위인 이야기.
한 장 한 장 그림으로 읽고 이야기처럼 술술 넘어가요. 교과서 속 그 이름들 먼저 만나면 공부도 쉬워져요.
읽고 생각하고 다시 읽는 힘, 워크 페이지로 이어지는 배움. 논술의 시작은 독서부터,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교과서 위인 이야기로 만나요. 읽기 습관이 자라나요. 효리원 위인전 예습 같은 독서, 우리 아이 첫 인물책이에요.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돌봄교실 도서관에서도.
저학년 인물 독서의 기준, 효리원 교과서 위인전 세트.
Child 삼육오는 여러분의 위인전 읽기를 응원합니다.